안녕하세요 여러분, 시골농부 천하대감입니다. 오늘은 브로콜리 재배 1편 모종 키우기에 이은 두 번째 이야기 브로콜리 재배법에 대해서 알려드릴까 합니다. 일반적으로 브로콜리는 노지 재배인 경우 봄철과 가을 두 번 재배가 가능합니다. 하우스 재배인 경우에는 연중 재배도 가능합니다. 제가 오늘 말씀드릴 부분은 노지 재배이기 때문에 텃밭이 있으신 분은 누구나 쉽게 재배가 가능합니다. 물론 처음 하시는 분은 재배법을 조금 배우셔야 좀 더 크고 이쁜 브로콜리를 키울 수 있습니다. 제가 사는 곳은 수박 농사를 많이 하기 때문에 보통 수박 농사 후작으로 브로콜리를 많이 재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봄철보다는 가을에 수확을 많이 하는 편입니다. 저의 경우 가을 재배를 주로 했고 봄 재배는 사실 몇 번 못 해봤습니다. 제 경험으로 봤을 때 브로콜리의 품질은 봄보다는 가을이 더 싱싱하고 맛도 좋은 것 같습니다. 아마 일교차 등 기온의 차이가 작물의 품질도 좌우하는 것 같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천천히 브로콜리 재배법에 대해서 간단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설명드리는 브로콜리 재배법은 수박농사 후작으로 가을 재배라고 보시면 됩니다. 가을 재배법이나 봄 재배법은 모두 비슷하기 때문에 한번 해보시면 큰 어려움 없이 재배가 가능합니다. 사진에서 보시는 것처럼 수박농사 후작으로 하다 보니 수박농사 때 깔아두었던 볏짚이 그대로 있고 수박 넝쿨도 치우지 않고 그대로 해서 브로콜리 모종을 심었습니다. 보통 가을 재배는 8월 중순쯤 밭에 정식하는데 여름철이라 날씨가 워낙 뜨겁다 보니 비닐 위에 볏짚이 있는 것이 브로콜리의 생육에 도움이 됩니다. 봄철인 경우에는 오히려 날씨가 추워 서리 등의 피해를 볼 수 있기 때문에 5월 중순쯤 정식하는 것이 좋습니다. 모종의 정식 간격은 가로 세로 50cm 정도가 적당합니다. 물 주고 농약 작업을 할 수 있게 통로는 남겨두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브로콜리 모종은 워낙 작기 때문에 정식하기 쉽지 않은 편입니다. 간혹 정식기를 이용해서 심으면 땅속 깊이 묻히는 경우가 있는데 뿌리가 활착이 잘 될 수 있게 흙으로 잘 덮어주는 것이 좋습니다. 정식 후에는 별다른 관리 없이 물 관리만 잘해주면 됩니다. 특히 가을 재배인 경우에는 8월에 정식하기 때문에 간혹 너무 날씨가 뜨겁고 가물어서 모종이 죽는 경우가 종종 있으니 틈틈이 확인해서 물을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브로콜리에는 해충의 한 종류인 각종 나방 애벌레가 많은 피해를 주는 편입니다. 보통 2주 간격으로 브로콜리에 살충제를 뿌려주든지 아니면 직접 손으로 벌레를 잡아서 없애주는 작업이 필요합니다. 텃밭에서 재배하는 경우에는 한 번쯤 쭉 둘러보시고 잎을 갉아먹은 흔적이 있는지 없는지 확인하는 것이 좋습니다. 잎을 갉아먹었다면 꼭 나방 애벌레가 있으니 찾아서 제거하는 것이 좋습니다. 봄밭에 정식하고 한 달 정도 지나면 잎도 커지고 잎자루에 하나씩 겨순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브로콜리의 겨순은 제거하지 않아도 큰 문제는 없지만 겨순에 하나씩 작은 브로콜리가 다시 꽃을 피우기 때문에 되도록이면 겨순을 제거하고 재배하는 것이 크고 품질 좋은 브로콜리를 재배할 수 있는 방법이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겨순은 손으로 하나씩 부러뜨려서 제거해 주는데 버리지 말고 모아두었다가 나물이나 장아찌 등 반찬으로 만들어서 드시면 좋습니다. 특유의 아삭한 식감이 있고 맛도 좋아서 반찬으로 만들면 브로콜리보다 더 맛있습니다. 겨순을 제거해주고 해충 방제만 잘해주면 브로콜리는 큰 어려움 없이 재배가 가능합니다. 40일 정도가 지나면 브로콜리 꽃이 하나씩 보이기 시작합니다. 우리가 마트에서 흔히 구입하는 브로콜리는 브로콜리의 꽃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종종 열매로 착각하시는 분도 계십니다. 브로콜리는 수확하지 않고 그냥 두면 노랗게 변하다가 씨앗도 맺힙니다. 브로콜리는 심은 지 2달 정도 지나면 우리가 수확해서 먹을 수 있을 정도의 크기로 자라는데 이때 하나씩 수확해서 요리로 만들어 드시면 됩니다. 그리고 브로콜리 잎도 녹즙으로 만들어서 드시면 좋으니 버리시지 마시고 갈아서 즙으로 드시면 좋습니다. 제가 재배한 브로콜리 중 크기가 굉장히 큰 것이 있어서 사진으로 남겨봤습니다. 아마 어린아이 머리 정도 크기는 될 것 같습니다. 사실 너무 커서 상품성은 없지만 하나만 가지고도 일주일 정도 먹을 수 있었습니다. 브로콜리는 몸에도 좋고 버릴 것도 없는 만능 채소이니 꼭 재배해서 맛있게 드셔보세요. 이상으로 간단하게 브로콜리 재배법 알려드렸습니다. 지금까지 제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그리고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